자, 반갑습니다. 투자의 신 타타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한 발 남았다 시리즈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아모그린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전기차 관련주고요. 테슬라, 그 다음에 리비안 이쪽에 납품을 하고 있는 좋은 회사입니다. 요거를 왜 지금 구간에서 보셔야 되는지, 그리고 저번에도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앞으로 모아갈 만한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한 발 남았다 시리즈에 다시 한 번 더 얘를 포함시키는 이유는 한 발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왜 일단 어떤 관점으로 보는지까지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모그린텍을 키움 기준으로 0905 치시게 되면 컴퍼니 가이드가 나옵니다. 그죠? 여기서 아모그린텍을 치면 이렇게 나와요. 고효율 자성 소재와 방열 나노 membrane 요 소재를 기반으로 하는 첨단 소재 부문, 요게 나오고요. 끝에 보시게 되면 테슬라 외 추가적인 전기차 완성업자 매출이 추가될 경우 해당 사업 부분의 고성장이 기대된다 하면서 이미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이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으며, 전기차뿐만 아니라 5G, 다음에 사물인터넷 관련해서도 충분히 기술력이 있는 회사다. 요 부분까지 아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재무구조를 보시게 되면 이전에 됐던 게 중요하죠. 이전에 26억, 16억, 18억 하던 게 요번 연도 컨센서스가 150억이 예상이 됩니다. 단순 계산을 했을 때 8배죠. 그냥 뭐 2배, 4배가 아니라 8배입니다. 8배의 상승이 기대됩니다. 지금 구간이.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이 실적을 바탕으로 실적과 그런 성장성, 그죠? 그런 것들을 따졌을 때 충분히 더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구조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회사가 확실한 성장을 하고 있으며, 다음에 테슬라라든지 리비안과 같은 엄청나게 큰 회사들, 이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한다면 충분히 지금 구간에서 더 갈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일봉도 그렇지만 월봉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터졌던 시기가 2021년 10월입니다. 이때보다 이 회사 자체는 더 지금 실적이 8배죠. 그죠? 충분히 이때도 시세가 나와주었지만 실적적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지금 월봉상 쌍바닥을 예쁘게 그려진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봉상으로도 이렇게 큰 모양이 나오죠. 크게 이런 식으로 쌍바닥의 모양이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일봉으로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상태가 요래요. 그러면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터진 구간이 어디냐?
21년 10월 26일입니다. 이때의 시가를 기준으로 제가 요렇게 박스권을 끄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거대한 박스권이 하나가 나오겠죠. 그죠? 지금 그래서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서 이미 돌파를 해서 이틀째 여기 허공에서 놀고 있습니다. 위에서 놀고 있어요. 만약 이거 가만히 놔두기만 했으면, 개미가 가만히 놔두기만 했으면 얘는 이렇게 흘렀겠죠. 그죠? 근데 이런 모양이 아니라 지금 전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를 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죠? 저는 이거 빠른 시일 내가 아니라 내일 바로 슈팅이 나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림이 그 정도가 되면 꽤 이뻐지겠죠. 그죠? 그래서 8월 30일에도 여기 윗꼬리 물량 매집이 이루어졌고 오늘도 매집이 이루어졌다고 봅니다. 다만 이 종목이 뭐 투자 주의해가지고 스팸 관여 여기 많이 나와가지고 9월 1일 하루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됩니다. 신용 비율도 사실상 낮죠. 예, 신용 비율도 3.58%가 낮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는 주의 들어가면 아마 시종이 안 될 겁니다. 그죠? 그런 부분들까지 포함을 했을 때 내일 좀 깔끔하게 시세가 나와주면서 실적에 대한 뒷받침과 그다음에 차트 박스권 돌파를 한 것에 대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면 충분히 그림이 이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내일 요 아모그린텍 여러분들 꼭 관심 깊게 한번 보시고 큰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우리 9월달도 산뜻하게 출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